어,
이거 안 해도 돼. <laughs> 이제 리셋, 리셋 할 거예요. 아니, 단무지가! 단무지가 있다니.
어? 잠깐만.
어.
다 딜할걸.
뭐래?
아, 저번처럼 죽였으면 좋았을 텐데.
뭐래?
그, 음.
아, 파우스트 피를 못 봤네. 음, 음, 호딱측이야 하자. 음.
<laughs> 다 달래, 그냥. 그냥 있으면 달래, 그냥 아주 그냥. 어? 다 줘요, 다 줘, 그냥. 저, 저기 학자님 다 몰아줘요, 그냥. 그, 그리, 그림자도 몰아주시고. 네. 아니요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안 주셔도 돼요. 그림자 이동 학자 주시면 돼요. <laughs> 줘버려, 그냥. 그림자 받는다고 대참격 한 번 더, 덜 쓸 줄 알지? 고기 먹었다. 긴장해라. 오늘 광딜 안 친다. 단일만 친다.
연막도 학자님 주시면 돼요. 저희 학자님 먹을 장난 아니에요. 어. <laughs> 아, 닌자님한테 욕을 하고 그래요. 압정을 쏘고 그래. 아, 인성, 진짜. 그, 그러지 마. 나 잘려. 필요 없어요. 단무지 매우 좋아합니다.
에데데.
음.
뭐 그런 거 없어도 잘 잡아요.
아니, 아, 바바리 무시하시는 거예요, 지금? <laughs> 아, 나 진짜. 아니, 전사는 어글도 못 잡는다, 이러구나. <laughs> 아니야, 농담이야. 아, 팽이님 웃기신다. <laughs> 야, 내 장난이야. 아, 팽이님 안 괴롭히기로 했어. 나 때문에 육 정도 돌았는데.
괴롭히지 마라.
<laughs> 알았어. 재밌어. 팽이님 놀리는 거 재밌어.
호호호.
아, 망했다. 아, 망했다. 아, 나 방 놓친다.
아, 아,
아, 방 놓친다.
아, 젠장.
아, 없어졌어.
아, 우리 밑에 갈까요?
뭐라고요? 그건 좀
방, 방 놓쳤어. 아, 내가, 내가 왜 수레바퀴를 쓴다고. 아.
수레바퀴 왜 썼어요, 그때?
예전에 쫄한테 맞는 것 때문에 썼는데, 이제 안 써도 되는데 왜 썼을까?
쫄이 살아있는지부터 좀
<laughs> 억울해.
억울, 세상 억울.
다 내 거야.
나는 쫄을 때리지 않겠다.
비켜.
너무 슬픈걸. 아, 뭐 세 개, 선물을 생각나니? 어, 나 에테르 안 가지고 왔어요.
뭐라고?
약 사와야 돼.
뭐라고?
사와야지.
알죠? 바로 저기로 가요.
삼팔.
갈 준비, 갈 준비, 갈 준비해! 파란 징보, 뭐. 제가 넘어갈게요, 제가 넘어갈게요. 넘어와요.
빨리 좀.
질타가, 어, 질타 보소.
해야지.
다음엔 비레고를 받아야 해요.
없어.
오션 말고.
어,
오션 줄까요?
아니, 오션 말고.
오션 달라고?
아니, 아니.
아, 드셔야지. 물병 나왔으면 좋겠다.
그냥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요.
네, 안 갈게요.
네.
아, 그래도. 아, 뭐야, 기합 빨았잖아. 소영.
으앙, 고생하셨습니다.
물약 사와야지.
수호자 제발이래. 어,
수호자
오, 수호자 먹기 나왔다.
수호자다.
알았어.
<laughs>
야.
저 있어요, 팩이님. 드세요.
저, 저 허리는 없는데 그냥 이건 먹을게요.
응.
수호자는 있어요?
팩이님이 안, 없으신.
팽이님 먹었는데.
네.
아, 소주도 없냐?
없을 수도 있지.
<laughs>